KB손해보험의 Kim Jo Hwan입니다. 오늘은 태양광보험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태양광보험은 의무보험은 아니지만 설치 이후에도 태풍, 산불, 화재 등으로 인한 손해가 발생하였을 때 금전적인 손실뿐만 아니라 재산상 손실, 전력 손실 등 여러가지 위험을 보장받아야 하는데, 그것을 보장받기 위한 보험이 바로 태양광 보험입니다. 또 다른 말로 시보험이라고 얘기합니다. 또 은행 질권 설정 후 대출을 받을 때 필요한 보험이 태양광보험입니다. 태양광보험은 저에게 이메일이나 명함을 보내주시면 상세하게 관련 서류와 질문서를 보내드립니다. 거기에서 질문서의 주된 내용은 몇 터인지, 태양광의 주소가 어딘지, 건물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, 태양광 장소가 어딘지, 건물 위인지 평지인지 이런 것을 질문을 받게 됩니다. 성실하게 작성하셔서 저에게 회신해 주시면은 한 3일에서 사이에 다시 청약서를 발행하여 메일로 보내드립니다. 가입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. 많은 분들께서 지금 사용량을 알려주시면서 보험료를 알려달라고 합니다. 저의 경험으로 대략적인 보험을 러프하게 안내 드리는데 대부분 비싸다고 말씀하시니 저도 좀 안타깝기는 합니다. 구비서류를 잘 준비하셔서 저에게 자료만 주시면 한 3일 뒤에는 정확한 보험료를 안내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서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태양광 보험은 1년에 한 번 가입하지만 의무보험은 아니다. 그런데 은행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보험을 가입하셔야 된다. 또 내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보험을 가입하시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태양광 설치업자, 건물주, 태양광 사업자는 반드시 가입하셔야 하는 보험입니다. 또한 S 에너지 저장 장치는 화재 위험률이 높기 때문에 보험 가입을 제한하고 있습니다. 설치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사전에 태양광 보험 가입 여부를 한번 따져보고 결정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막상 설치를 한 후에 질권 설정을 위해서 보험 가입을 하려고 하는데 보험회사에서 받아주지 않으면 그보다 더 곤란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? 태양광 보험은 많은 분들이 취급하지 않는 상품입니다. 아래의 블로그를 보시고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